많은 것들이 이미 정해진 세상 속에서 나만의 것을 만드는 건 쉽지 않죠. 그럼에도 여기 나만의 꿈을 찾을 수 있는 세상이 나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만나지 못했던 나를 만날 수 있고 나의 가능성을 가둬두었던 한계에서 벗어나 나의 취향과 감각으로 모든 것이 채워지고 나의 선택에 따라 시행착오를 거쳐 얼마든지 바뀔 수 있는 내가 만드는 내 꿈의 세상. 나의 꿈을 탐험하다. 대전 고교학점제. 우리에게도 시간은 소중하기에 저는 지금부터라도 꿈에 대해서 고민해 볼 거예요. 고교학점제에서는 내 시간을 내 마음대로 정할 수 있거든요. 평소에 듣던 일반적인 수업에서 벗어나 내가 원하고 좋아하는 과목에 맞춰 나만의 스타일로 시간표를 만들 수 있어요. 어때요? 제 시간표 근사하죠? 진로 적성에 따라 과목을 선택하여 학점을 취득할 수 있고 원하는 전공 분야를 더 세부적으로 공부하고 나만의 스케줄을 정한 듯 나만의 스타일로 꿈도 찾아갈 거예요. 지금 어디 가냐고요? 다음 수업 들으러 가는 중이에요. 고교학점제에선 듣고 싶은 수업만 있다면 그곳이 어디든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어요. 교실에서만 공부하던 시절은 이제 바이바이. 새로운 지식과 경험의 기회를 얻으려면 온 오프라인을 뛰어넘어 어디든지 갈 수 있거든요. 내 꿈에 대한 여정은 오늘도 멈추지 않고 계속 달려가고 있는 중입니다. 한 번 정해진 길로만 가진 않을 거예요. 여러 번의 시행착오를 통해 방향을 다시 선택하고 만들 수 있거든요. 이곳은 우리 학교 친구들이 제각각 아이디어로 직접 꾸민 장소예요. 여기 똑같은 건 하나도 없어요. 각자만의 취향대로 우리가 직접 만들었으니 힙하죠? 때로는 수업 공간으로 더 집중해서 공부하고 때로는 우리들의 쉼터로 더 색다른 힐링도 가능해요. 하나의 공간. 하지만 이곳엔 우리의 수많은 꿈의 방향들이 함께 존재합니다. 정해진 꿈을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원하는 꿈을 찾아갈 거예요. 지금은 꿈이 없어도 좋아요. 하지만 우리는 꿈을 찾아가는 여정을 계속해 나갈 거예요. 더 많은 지식을 깊게 알 수 있고 가능성이 커질 수 있도록 내가 직접 선택하고 찾아가는 과정의 연속일 뿐이니까요. 미래를 여는 선택. 대전 고교학점제.